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알통몬, 근육몬, 괴력몬, 그리고 거다이맥스 괴력몬까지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오늘은 알통몬 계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알통몬은 1세대 레드 그린 버전에 첫 등장한 포켓몬으로 이 수컷과 암컷의 차이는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습니다. 속성은 격투 단일 타입이고요. 그래서 알통몬은 바위, 벌레, 악기술에 대해 반감으로 받아내고 비행 에스퍼 페어리의 약점을 찔립니다. 그리고 포켓몬고 도감에서는 괴력 포켓몬으로 분류가 되고 있고 아무리 운동을 해도 아프지 않은 특별한 근육을 가진 포켓몬이다. 어른 100명을 내던지는 파워다. 성인 몸무게 평균 50kg만 잡아도 자기 몸무게 약 250배를 던지는 그런 엄청난 포켓몬입니다. 개미가 자기 몸무게 막 몇십 배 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엄청난 힘을 가진 것 같고요. 그리고 알통몬은 포켓몬고에서 땅바닥에 엄청 잘 굴러다니는 포켓몬 중 하나고 500분의 1 확률로 1호치를 잡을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그리고 알통몬의 종족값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레이드에서 쓰기는 힘든 포켓몬이고 알통몬의 슈퍼컵 랭킹은 현재 354위입니다. 안 그래도 순위가 좀 낮은 편인데 50레벨까지 강화를 시켜야 되다 보니까 슈퍼컵으로 쓰기에는 조금 비효율적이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자, 그렇다면 알통몬의 진화체인 근육몬도 알아보겠습니다. 진화를 해도 마찬가지로 격투 단일 타입이며 도감 설명에는 근육몬에 잘 단련된 근육은 강철처럼 단단하다. 씨름 선수의 몸을 손가락 한 개로 쉽게 들러 올릴 수 있는 괴력의 포켓몬입니다. 강호동 형님 같은 분을 10분까지 손으로 모실 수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근육몬은 종족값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레이드에서 쓰긴 힘들며 근육몬의 슈퍼리그 랭킹은 116위, 하이퍼리그 랭킹은 275위입니다. 근육몬도 하이퍼리그에 쓰려면 풀강까지 해야 되니까 굳이 활용하시려면 슈퍼리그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제 근육몬의 진화체인 괴력몬도 알아보겠습니다. 무엇이든 내던질 수 있는 파워를 지녔으나 세밀한 작업을 하면 팔이 얽히고 만다. 생각하기보다 몸이 먼저 움직인다. 실천력 있게 행동으로 보여주는 멋진 포켓몬인 것 같습니다. 레이드에서 격투 타입 DPS는 현재 82.4%이고 100% 기준은 페로코체입니다. 이제는 순위가 정말 많이 밀려버렸지만 그래도 최근 시작하신 분들께는 레벨 높은 거 대충 진화만 시켜 쓰기에는 좋습니다. 그리고 괴력몬의 슈퍼리그 랭킹은 33위, 하이퍼리그 랭킹은 64위, 마스터리그 랭킹은 93위입니다. 모든 리그에서 쓰기 좋은 랭킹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괴력몬은 메가 진화는 없지만 거다이맥스가 있습니다. 현재 본가 시스템 환상 방식 그대로 적용된다면은 공방은 유지되고 체력은 2배 정도 왔다 갔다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내일 다가오는 알통몬 스포트라이트 아워, 꾸준히 해오신 분들께는 별 도움 안 되겠지만 최근 시작하신 분들께는 좀 도움되는 이벤트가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개체값 형태로 잡으셔서 PVP에서든 레이드에서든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색이 다른 것도 많이 잡으시길 응원할 거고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